안녕하세요. 대연불보종사 수연스님입니다. 2022 임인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1월 1일 새해 이렇게 법화경 강의 공부를 같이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느덧 한 5개월이 된 것 같아요. 이제 거진 다 하고 있는데 이제 계속해서 같이 공부할 겁니다. 법화경 강의 책 속에서 뜻풀이를 알면 알수록 더욱더 환희심이 생기고 더욱더 정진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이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페이지 637쪽 제 500, 아니 죄송합니다. 제 151회 법화경 강의가 되겠습니다. 151 어느덧 묘장엄 왕이 신통력을 겨누어 그리고 공중에서 다시 지상에 내려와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의 공덕이 밖의 육체적인 거룩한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음을 찬탄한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참으로 귀하고 드물게 뛰어나신 덕을 갖추고 계십니다. 모든 중생을 다 구원하시는 온갖 공덕과 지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겨룰 수 없는 공덕과 지혜로 하여 머리 위 살상주에서 빛을 환히 비추며 또한 눈도 지혜의 상징으로 넓고 길며 자비의 상징으로 감정색 입입니다. 본문에서는 아주 맑은 눈으로 있습니다. 눈썹 사이에는 하얀 털이 있어 마치 맑은 구슬이 모여서 된 달처럼 희고 아름답습니다. 이는 희고 가지런하고 빽빽하여 항상 빛이 납니다. 입술은 마치 빔바의 과일과 같이 붉고 아름답습니다. 붉은 과일이 열리는 나무, 그리고 아름다운 눈을 가졌습니다. 아름다운 눈, 한역본에서는 생략하면서 부처님의 거룩한 모습을 찬탄하고 있다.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타난 부처님 모습은 깊은 지혜, 무한한 자비, 넓고 큰 공덕의 결과이고 또한 그 하나 하나의 모습을 지혜요, 자비며 공덕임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 모습은 절대적인 아름다움과 거룩함과 자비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32상 80총호로도 참으로 부처님의 진정한 모습을 다 표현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다. 묘장업왕은 부처님의 헤아릴 수 없는 백천만 억의 공덕을 찬탄하고 다시 공덕은 참으로 다시 부처님께 합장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말씀드린다. 여래의 공덕은 참으로 지금까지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일찍이 없었던 거룩한 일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참으로 생각으로 미뤄 헤아릴 수 없는 불가사의하고 거룩한 공덕을 갖추고 계십니다. 부처님의 가르침과 계율을 그대로 실천 수행하면 그 사람은 온갖 괴로움과 번뇌를 없애고 즐겁고 편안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저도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았고 부처님께서는 제가 현재의 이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계속 수행 정진하면 장차 반드시 깨달음을 얻어 부처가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제부터 더욱 힘써 노력하여 스스로 마음의 움직임, 즉 번거로운 마음에 이끌리지 않고 삿된 생각을 내지 않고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않고 성내는 마음이나 모든 나쁜 마음을 일으키지 않겠습니다. 하고 묘장업 왕은 부처님께 예배하고 물러나 돌아갔다고 한다. 우리 모두 부처님의 가르침과 나와 남을 지키고 보호하는 계율을 몸소 실천하면 안락한 생활을 누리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에 귀 기울이어 망설이거나 주저하는 마음이 없이 기꺼이 자기의 마음을 버리고 부처님의 가르침과 계율에 나를 던져야 하겠습니다. 자기의 마음이란 자기의 포유, 편견이나 독선, 중생적인 마음, 번뇌 가득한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다. 이러한 나의 마음에 무슨 애착과 미련이 필요하겠는가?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계율을 배우고 익혀 그릇된 내 마음의 스승이 되고 그 마음을 가르치고 이끌어 지혜와 열반이 손짓하는 부처님의 경지를 향하여 다시는 내 마음에 끌려가고 따라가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묘장업왕은 부처님께 이러한 다짐을 하고 그릇된 생각을 버리고 부처님의 바른 길에 들어 잘난 척 하거나 아는 척 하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항상 남을 부처님처럼 공경하며 제 뜻에 맞지 않는다 하고 성내고 짜증 부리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자비심을 일으켜 내 몸처럼 남을 사랑하고 온갖 좋지 못한 마음을 일으키지 않겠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맹세하는 왕은 장차 부처가 될 것이라는 수기를 주신 부처님의 뜻에 하나 되고 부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며 어떤 일을 저질러 열심을 보여야 할까? 스스로 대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묘장업왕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으로 본받아 스스로에게 다짐하고 부처님께 맹세하고 자기의 길을 밝혀가는 불자가 됩시다. 원문번역. 부처님께서 대중에게 이르시되 너의 생각이 어떠하냐? 묘장업왕이 어찌 다른 사람이겠느냐? 지금의 이 화덕보살이고 정덕부인은 지금 부처님 앞에 앉아있는 광조 장업상보살이 그이니 묘장업 왕과 그 권속들을 가엾이 여긴 까닭으로 저 가운데 태어났으니요. 그 두 아들은 오늘의 약왕보살과 약상보살이다. 이 약왕 약상보살은 이와 같이 모든 큰 공덕을 이루고 이미 헤아릴 수 없는 백천만억의 부처님 계신 곳에서 공덕의 근본을 심어서 불가사의한 모든 훌륭한 공덕을 성취하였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 두 보살의 아들 이름, 이 두 보살의 이름을 안다면 모든 세상의 하늘과 사람들이 또한 마땅히 예배할 것이다. 부처님께서 이 묘장업왕 본사품을 말씀하실 때 84,000 중생이 번뇌의 뒤끝을 멀리하고 죄악의 허물을 벗어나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 가운데서 진리를 보는 눈이 청정해졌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지금까지 운내 음수왕 화지 부처님과 묘장업왕의 옛 이야기를 말씀하신 부처님께서 법회에 참석한 여러 대중을 향해 말씀하신다. 그대들의 생각은 어떠한가? 물었죠. 그때 묘장업왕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있는 바둑보살이고 묘장업왕의 부인인 정덕 부인은 지금 부처님 앞에 앉아있는 광조장업 상보살이다. 그리고 지금은 약왕보살과 약상보살, 이 그때의 묘장업왕과 그 권속들을 가엾이 여겨 왕자로 태어난 정장과 정안 두 아들이다. 이 약왕, 약상보살은 이와 같이 모든 큰 공덕을 이루고 이미 헤아릴 수 없는 백천만억의 부처님들께 기여하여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익혀 부처님의 뜻과 가르침에 하나 되는 덕의 근본을 심어서 부처님의 뜻과 하나가 되고 스스로의 행동에 나타나서 불가사의한 모든 착한 공덕을 성취하였다. 만일 이 두 보살의 이름을 알고 이 두 보살의 행을 알고 본받아 실천하면 모든 하늘이나 사람들이 존경하고 예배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 보살의 이름을 안다면 마땅히 예배해야 하리라고 하신다. 부처님께서 이 묘장업왕 본사품을 말씀하실 때 84,000 중생이 번뇌의 뒤끝을 멀리하고 죄악의 허물을 벗어나 진리를 보는 눈이 청정해져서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부처님과 같은 거룩한 마음, 즉 불성이 있다는 것을 보고 누구나 다 부처가 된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다고 한다. 이것을 법안정이라 하는 것이다. 이 법안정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능히 진리를 보는 것으로 소승에서는 고, 집, 멸, 도의 사성제의 진리를 보며 대승에서는 무생법인을 얻을 것을 말한다.
이상으로 묘장업왕본사품의 말씀이 끝이 나는데, 여기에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이 품의 강의를 마치려고 합니다. 이 묘장업왕본사품은 앞 제23 약왕보살 본사품과 함께 법화경 가운데 두 개의 본사품의 하나이다. 이 품은 앞의 약왕보살 본사품과 제24의 묘음보살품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한다. 먼저 약왕보살 본사품과 관련하여 말씀드리면, 지난 세상에서 행하기 어려운 고행을 수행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은 공통적인 방법이다. 묘장업왕품에서도 약왕보살이 지난 세상의 도왕을 교하여 이끌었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두 품이 다 같이 약왕보살의 신앙이 나타나고 있는데, 약왕보살 본사품에서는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지금의 약왕보살이라 하여 있는 것이 다르고, 일체중생 희견보살이 1월 정명덕 열애의 나라의 정덕왕의 왕자로 태어났다는 말씀에서 왕과 왕비의 이름이 다르다. 그리고 이 묘장업왕 본사품에서는 약왕보살 본사품에서와 같이 경전의 공덕을 찬탄하는 것은 거의 나타나지 않고 있으며, 경전을 널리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사람 선지식을 중요시하라고 있다. 또한 두 품이 다같이 법화경을 통하여 삼매를 얻었다는 말씀은 공통적이라 하겠다. 이 삼매는 묘음보살품과 후 관세음보살 본사 보문품에서 보문시연의 근거가 된다. 이 보문시연의 사상과 방편사상이 하나가 되어 실천상의 기초를 이루게 된다. 묘음보살품과 관세음보살품 보문품에서는 33, 34의 품으로 중생구제의 모습을 보이고, 이 묘장업왕품에서도 정한, 정장 두 아들이 법화경을 통해 얻은 법화삼매로 법화삼매와 이제 악취삼매 등 여러 삼매에 통달하고 그들의 아버지인 묘장업왕을 불교에 귀하게 하는 온갖 신통 변화를 보인다. 묘장업왕도 부처님께 귀한 뒤에 삼매를 얻은 것으로 말씀하여 삼매의 힘을 역설하고 있다. 그런데 묘장업왕 보살 품에서는 약왕, 약상보살이 중심된 인물로 나타나고 있지만 묘음보살 품에서는 사바세계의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는 곳에 있는 보살이고 또 화덕보살은 묘음보살 품에서는 묘음보살의 공덕을 묻고 법문시연의 말씀이 있게 된다. 그런데 여기 묘장업왕 보살 품에서는 옛날의 묘장업왕이 지금의 화덕보 보살라고 말씀하고 있다. 또 서로 유사한 점은 묘장업왕 품에서의 부처님은 운내 음수 왕화지불이고 나라 이름은 광명장엄인데 묘음보살 품에서도 묘음보살이 아득한 옛날에 운내 음왕불께 1만 2천년 동안 아름다운 음악과 칠보로 된 발우를 바쳐 공양한 인연공덕으로 지금의 정화수 왕지열애 그 나라에 태어나 부처님을 만나고 그 나라 이름도 정광창엄라고 하였다. 운내 음수왕 화지불을 운내 음왕왕불과 정화수왕지불과 향하여 하나로 보고 광명장엄국과 정광장엄국을 하나로 생각하면 두 품은 서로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다. 여기서 묘장업왕보살품이 끝이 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보현보살 권발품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제28 보현보살 권살품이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 발원 드립니다. 오늘은 1월 1일 2022년 새해 1월 1일 새해 양력 새해죠. 여러분 소원하시는 모든 일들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고 싶어 하시는 모든 일들 이루어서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 발원 축원드립니다.